이렇게 해서 목선 먼저 잡아주십니다. 자, 이제 목선만 먼저 재봉하시겠습니다. 겉감을 위쪽에 놓으시고 여기 이제 둥글게 가는 재봉선이기 때문에 늘어나지 않게 살짝 밀어 넣어 주듯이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제 계속 늘어날 거거든요. 우리가 심지를 부착했지만 그래도 이제 사선 재단이 되기 때문에 늘어납니다. 그 다음 여기는 어깨 부분이죠. 가름솔 해주시고 안단도 가름솔 되게 해주시고 뒷목선 살짝 밀어 넣어 주듯이 한다. 자, 여기는 둥글게 아루가 지거든요. 라운드가 지는데 무시하시고 그냥 쭉 나가십니다. 목선은 둥글기 때문에 가위집을 내어 주시겠습니다. 너무 끝까지 넣으면 바느질선이 터질 수 있으니까 약간 안쪽에 넣어 주시고, 여기 시접이 두꺼워지니까 어깨 쪽에 있는 것은 안단에 시접을 조금 잘라내서 시접이 뭉침을 조금 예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뒷중심 부분은 거의 직선이니까 뭐 크게 안 넣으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넣고 나시면 이제 안단 쪽으로 시접 전체적으로 넘겨서 한번 상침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 상침을 할 때 방금 재봉한 선의 끝에서 시작하지 마시고 한 2cm쯤 안쪽에서 시작하십니다.
시접은 모두 안단 쪽으로 넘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도 이렇게 당기지 말고 살짝 밀어 넣어주는 느낌으로 하셔서 목선이 최대한 늘어나지 않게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끝부분도 끝까지 가지 않고 한 2cm 정도 남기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재봉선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겠죠. 안단 쪽으로 별도의 다림질을 해주지 않아도 이렇게 넘어가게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앞선 하겠습니다. 앞선의 안단 부위 여기 접친 모양 그대로 접어 주십니다. 자, 그런데 여기 시접이 모이겠죠. 안에 있는 시접을 잘라 주시고, 그래서 이제 상침을 끝까지 하지 말라는 겁니다. 꺾인 모양 그대로 해서 살짝 라운드를 주십니다. 직선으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라운드 해도 끝이 어차피 직선으로 해도 라운드로 떨어질 거기 때문에 아예 미리 라운드를 해주시면 되시겠죠. 요 끝에는 안단은 1cm 시접을 줬기 때문에 두 개가 맞아지겠죠. 자, 요까지 왔습니다. 그 다음 옆으로 돌리십니다. 어디까지 하느냐? 완성선에서 여기 안단이 딱 만나는 지점 놓아보시면 안단에 여기 시접이 1cm 있었겠죠? 요 지점까지 재봉하십니다. 완성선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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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셔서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 부분을 나중에 이제 안단을 조금 쳐내서, 안단 시접을 조금 쳐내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보여드리기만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안 뒤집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여기 시접이 1cm 남아있죠. 이 1cm 남아있는 건 나중에 안감과 연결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 1cm 시접을 남겨놓은 상태까지 재봉하신다. 여기까지 하고 안단 쪽에 있는 시접을 조금 쳐내겠습니다. 이 부분 살짝 둥글게, 여기도 살짝 쳐주시고, 여기 직선입니다. 안단을 벌리셔서 시접을 안단 쪽으로 넣으시고 재봉선에서 노루발이 허락하는 만큼만 들어가십니다. 시접을 이렇게 안단 쪽으로 보내놓고 이렇게 넣으셔서 여기서도 안단 쪽 상침을 하는데 허락하는 만큼만 한다. 그죠? 자, 반대편 여기도 이렇게 해서 여기 꺾임 위치 그대로 살려주는데 여기 단추 고리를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탁 꺾임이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약간 어거지를 피워서 꺾임의 형태를 살려주고 단추고리 조심하시고 라운드를 살려주십니다. 그 다음 이렇게 내려가면서 단추 고리 부착한 지점 같이 통과해 주죠.
이 선은 수직선, 수평선이 아닙니다. 약간 사선입니다. 여기서도 살짝살짝 둥글게 해주시고 사선으로 내려오십니다. 꺾어서 여기까지 왔고 꺾어서 여기서도 똑같죠? 안단에서 1cm 지점까지만 재봉하시겠습니다. 여기 1cm 시접을 남겨놨습니다. 그 다음 가위밥 주겠습니다. 여기 내려왔을 때 이 사선 부분, 라펠의 모서리 90도 부분 여기 가위밥 주십니다. 그 다음 안단 끝에 가위밥 주셔서 넘길 때 시접이 좀 얇아지게 해주실 겁니다. 여기는 이렇게 갈라주시기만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이제 벌리셔서 허락하는 만큼만 재봉해 주시면 됩니다. 안단 쪽으로 넘기셔서 시접을 안단 쪽으로 넘겨 단추고리 있는 부분 한번 보강, 단추고리 있는 부분 한번 보강. 여기도 끝까지 가지 않고 허락하는 만큼만 하시겠습니다. 그래서 단추고리 빼주시고 뒤집고 여기 라운드 부분 살짝 쳐줘야 잘 들어가겠죠.
이렇게 놔보시면 이제 한쪽이 되었습니다. 앉은 자리에서 금방금방 한다, 그죠? 여기도 이제 90도 각입니다. 여기 가위밥, 요 부분 이 안단에 있는 시접 잘라주고, 요 부분 가위밥 딱 내어주고, 이렇게 해서 겉과 원단은 안단까지 부착이 되었습니다. 안감을 가져오십니다.